녹화 시작. 감독 뽑기의 달인, S급 감독 뽑기 장인 KT 감독 뽑으러 갑니다. 원래는 삼진님이신데 아이디를 주거님으로 바꾸셨어요. 조범현 C를 조범현 S로 진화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39개, 다이아는 2400개, 24방 있습니다. 참고로 이거 망하면 접을 듯 합니다. 아, 뭔 소리야. 이거라도 쓰면 되지. 자, 첫 번째. 벌써 A급 나와버렸어요. 이거 일단 계약하고 갑니다. 벌써 A급 뽑아놨기 때문에 이거 계약해놓고 갑니다. 자, A급을 먼저 이렇게 계약을 해두면 가지고 있는 것보다 높은 게 뜰 확률이 높다라는 이런 루틴? 미신 이런 게 있어서 이렇게 합니다. 자, 일단 D등급 패스하고, 자, B등급 패스하고, 잠깐. 아, A등급 가지고 있는데 이걸 계약해놓는 건 오바지? 아, 혹시 모를 경우를 대비해 이거 계약해놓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그거 미신이니까. 일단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거라도 계약해놓읍시다. 자, 또 뽑으러 가봅시다. 자. 아, 여기서 하면 잘 안 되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일로 가야 돼. 나는 여기야. 조금 귀찮아도 여기서 뽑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어우, 아우, 어우. 와우, 그냥 이걸 줘버리네. 일단 이것도 영희 포기. S급 먹어야 된다. S급! 어우! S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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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더럽게 안 나오네. 야, 몇 장 안 남았어. 왜 그러냐, 이거. 똥줄 탄다, 슬슬. 제발! 아, 왜 이러냐, 이거. 제발! 제발! 아, 야, 이거 왜 이래?
야, 미치겠네. 제발! 아! 제발. 자, 3장. 아! 방송 천재! 아! 아, 여기서 등급 고정은 오바지. 여기서 하지 말고 다이아 좀 씁시다. 우리 다이아 좀 쓸 때 씁시다. 아니, 근데 그리고 여러분, 이거 내가 변명이 아니라 애초에 나는 영희권은 40장 이상을 가지고 오라고 했어요. 다이아도 2500 다이아 이상인데 여기에 지금 39장을 가져왔어요. 이게 한 장 더 있었으면 무조건 떴지 이게.
가봅시다.
그래, 400 다이아만 씁시다. 400 다이아만.
기억이요.
오케이, 가자. 4방, 5방, 6방, 7방, 8, 9, 10방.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요. 라스트 10방, 10방, 10방. 자, 2방, 3방, 4방, 5방. 아, 제발. 아, 6방, 7방, 8, 9, 씨.
아홉 방! 아, 자, 라스트! 한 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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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방송 천재! <laughs> 나이스!
방송천재 실화야?
<laughs> 와! 자, 이제 여기서 20방 갑니다. 등급 고정 20방 재영입. KT.
조범현 제발.
2방. 3방. 제발. 4방. 5방. 6방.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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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방! 제발 KT 나와라. 9방. 10방. 아, 더럽게 안 나오네. KT. KT. 아, 제발.
이 망할 공게임즈놈들.
와, 갱표님이 그렇게 찾던 로이스터인데. 제발. 제발. 어! 나왔어! 아싸! <laughs> KT 1tier.
와 드디어.
감독 영입은 영길이에게로. 자, 계약 바로 들어갑니다. 야, 다이아 2000개 썼다. 와, 2000개 가지고 이만큼 먹었으면 뭐 그래도 괜찮았어. 자, 팀 한번. 이렇게 하면 이제 여기에 효과를 받아버리죠. 타자 쪽을 한번 볼까? 아, 팀이 아직 성장이 좀 덜 됐구나. 오, 오, 감독 효과, 와우. 자, 우리 삼지님, 조범현 C를 조범현 S로 진화시켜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해드렸습니다. 너무 축하드리고, 녹화는 여기까지.